공개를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법카 내역을 공개하신 게 있거든요.
아,
근데 이게 보시면 새벽 세 시 십일 분 제우스라고 해서 이제 술집이라고 하는데 이백구십오만 원.
음.
가세연의 법카예요?
네, 가세연 법카.
네네네.
네.
음.
근데 이백구십오만 원이 이제 사실 어떤 술집이길래?
저게 보면은 이제 여성분이 없으면 저 금액이 나오질 않아요.
어. 아,
음.
예, 알잖아요.
접객원 금액이 가능성.
아.
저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백구십오만 원을 법카로 긁어요.
어. 네.
음.
어.
그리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모텔에 구 분 있다가 갑니다.
아.
구 분 있다가 저걸 보셔야 돼요. 자, 왜 룸사롱에서 술을 이백구십오만 원어치 처먹고
아.
음.
왜 바로 구 분 앞에 있는 모텔을 가서 또 이십사만 원을 긁고
음.
어.
왜 아침에 다시 롯데호텔에서 또 백사십칠만 원을 결제하냐.
그러니까요.
오, 야.
음. 저 모텔에서 뭔 짓거리를 했는지
아니 뭐 술,
음.
저게 중요한 거죠.
음.
뭐 술 먹고 숙면 취할 수도 있는 거니까.
저 법카 내역도 저게 몇 년 전 겁니다.
아.
중요한 게 뭐냐면 저 법카 내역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
음.
오로지 김세의만 볼 수 있는데 저것도 내부자가 <laughs> 저것도 내부자가 예,
어. 어. 이거는 어떻게?
야.
김세의의 예전 오른팔이 싹 다 갖고 온 겁니다.
오른팔.
아.
지금 김세의는 오른팔, 왼팔, 왼발, 왼다리 다 잘린 상태예요.
아.
그냥 지금 대가리만 그냥 끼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.
야, 거북이가 좋긴 좋다.
예, 사람 새끼 아닌 겁니다.
야, 야, 금거북이가 소중하게 사용되는 게 있네.
네.
어.